오늘도 홀로 탈출을 꿈꾸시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실시간 사연자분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사연자분은 경기 고양에 살고 계시는 팔십일 년생 미혼 여성입니다. 이분의 인생 스토리를 잘 들어보시고 사연자분과 잘 맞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천이백십일 번이라고 말씀하시고 본인이 자세한 소개서와 사진 등을 문자로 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사연자분도 홀로 탈출을 꿈꾸는 아직 미혼입니다. 사는 동안 비혼주의자는 아니었는데 우찌 하다 보니 홍기를 훌쩍 넘기시고 이제라도 부모님께 좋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걸 보여드려야 자식의 도리가 아니겠냐는 말씀을 하시면서 본인도 다소 늦은 감은 있지만 이 세상 어딘가엔 짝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조심스럽게 소산티비에 오신 분입니다. 아직까지 홀로 계시는 미혼분이나 잠깐의 돌식남도 좋은 인연으로 행복하게 사랑하며 살았으면 합니다. 또 혹 주위에 이 사연자분과 짝이 될 만한 노총각이 있거들랑 연락 주시고 당사자도 많은 연락을 바라며 오늘 사연자분의 사연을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이죠?
경기도 양주요.
아, 경기 양주에는 뭐 오래 사셨습니까?
네.
어, 그래요. 지금 몇 년생이죠?
팔십일 년생이요.
어, 팔십일 년생. 지금 저 미혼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어, 왜 이렇게 늦게까지 이렇게 있었습니까?
아, 결혼할 생각이 없었거든요.
아, 그동안 이제 그 비혼주의자로 계셨는데, 예, 이렇게 좀 이제 세월이 가다 보니까 아이고 그냥 막 남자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저한테 전화하시는 거잖아요.
네. 아니, 그건 아니고요.
그건 아니고 그건 뭐예요?
아, 저희 아빠가 한 이 년 전에 돌아가시고 저희 엄마가 얼마 전에 다리를 다치셨어요.
네네.
넘, 넘어지셔서.
음. 네네.
네, 그거 제가 보고 나서 겪고 나서 엄마가 저한테 "애자야, 난 너 결혼하는 거 보고 지금은 원한이 없겠다."
음. 음. 음.
이렇게 자꾸 저한테 말씀을 하셔서 "알았어요, 엄마."
음.
그러고 제가 우연히 이걸 보게 됐어요.
어.
유튜브를.
그래, 부모의 권유도 이 본인의 어떤 그런 뜻이 이제 함유됐기 때문에 이제 저한테 전화를 하신 거잖아요.
네. 네.
예, 그래요. 같이 한번 찾아보고요. 어, 그러면 이제 똑같은 이제 그 미혼을 찾는다, 그죠?
아 꼭 그렇진 않아요, 저는.
아 꼭 그렇지는 않 하고.
네.
어 뭐 혹시 상대 남자의 애가 뭐 한 한둘이 있어도 됩니까? 아니면은 뭐 애가 없는 사람을 좋습니까?
저 거기까지 생각 죄송한데 거기까지는 생각을 안 해 봤어요.
어. 어. 어 그래 일단은 인제 쪼끔 그 고런 것도 쪼끔 열어 놓고 있다.
네.
어 다 뭐 같은 미혼이면 좋은데 예 예 거기까지 열어 놓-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이 있어요?
네. 네. 네.
어 어떤 일을 할까요?
지금 쭈꾸미 음식 음 음식점을 남동생이랑 같이 동업하고 있어요.
아. 예. 아 요식업을 하시고 계시네.
네.
예. 요즘 뭐 로드 매장들이 뭐 다 어렵다고 하는데 장사는 잘 되어요?
네. 그 네. 그나마 되네요. <laughs>
아이고 다행입니다. 요즘 전부 다 아우성인데. 예 그래요. 지금 인제 미혼이고 그죠?
네.
예. 그래요. 우리 뭐 신체 조건은 뭐 어떻게 되어요? 키 백오십오 에 예.
백오십오 예요. 네.
뭐 사십오.
사십오 요. 네.
어 아이고 제가 사진으로 보내온 사진으로 봐도 '아이고 참 예쁘다. 왜 이런 사람이 아직까지 이렇게 어 있었을꼬.' 하는 생각이 드네. <laughs>
아이고.
음 그래 뭐 여가 시간에 뭐 즐겨 하는 취미 같은 거는 있어요?
아 저는 밖에를 잘 안 나가고요.
아.
네. 그냥 집에서 그냥 엄마랑 얘기하고 아니면 친구들 가끔 만나서 네.
음. 음. 음.
커피 전문점 가서 얘기하고 그래요.
어. 어 집순이네, 집순이.
맞아요.
<laughs> 뭐 반찬 같은 거는 잘 해 봐요?
아 반찬 같은 건 저는 엄마가 지금 해 주셔 갖-
어. 어 엄마가 다 해 주시니까. 아 그리고 뭐 음주나 흡연 같은 거는 하세요?
네. 아 그런 거는 절대 못 합니다.
어 뭐 술도 전혀 못 드시고?
막걸리 하나 막걸리 한 반 병 정도 막걸리밖에 못 먹어요.
막걸리. 어 한 병.
아니요. 반 병이요.
어 반 병. 아 또 인제 그 막걸리로 가네.
네. 네.
음.
다른 술은 안 먹어 봐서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막걸리는 곡주니까 어 좋죠.
네.
예. 그럼 뭐 본인이 본인의 외모를 말씀한다는 게 참 쑥스러운 일인데 남들은 우리 그 외모를 어떻게 말씀하시던가요? 저는 뭐 사진으로 봐서 예쁜 걸 알지만.
아 그 친구나 뭐 주위의 분들이 삼십 대 초반 같다고 다들 그렇게 말씀하세요.
음. 음 아유 저도 그래 봤어요.
어 제 나이로 안 보더라고요.
어. 예. 예 그니까.
네.
어 그래 '참 잘 관리하셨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
아유 고맙습니다.
그 음 뭐 성격과 성향은 좀 어때요?
그러니까 저희 엄마가 하시는 말씀 고대로 옮- 해도 돼요?
어 어 어 예.
저희 엄마가 "우리나라에 전쟁이 나도 너는 밥상 앞에서 밥 먹을 사람이라고."
어. 어 어. 우와. 그보다 좋은 그 칭찬이 어디 있을꼬.
<laughs> 그러니까 네가 결혼을 못 하는 거라고.
예. 음.
저한테 그렇게 말씀 하- 항상 하- 하셨어요.
음. 그러니 뭐 어 오직 그 참 사랑스러웠겠나. 그래 뭐 성격과 성향은 좀 어때요?
저는 좀 급하지도 않고요.
음.
좀 엄마가 좀 많이 느리다고 하시는 것 같던데요.
어 좀 이렇게 느긋하시다 그죠?
네 좀 네 느리다고.
음. 음. 그래 너무 느리면은 이게 막 그 저 속 터지는데.
그러니까 좀 느리고 차분하다고 누구 닮- 네.
어 차분하다. 어 그렇지. 차분하다는 말이 더 어울리겠다. 그죠?
누굴 닮아서 그런지 모르겠더라고요.
<laughs> 뭐 종교가 따로 있어요?
없습니다.
어 뭐 상대 남성의 종교는 특별히 좋아하고 싫어하는 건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고 뭐 이단이나 맹신만 아니면 될 것 같고.
네.
지금 주거 형태는 뭐 따로 만들어 놨습니까? 아니면은 뭐 부모님하고 같이 사시니? 예.
아니 저는 제 앞으로 빌라- 빌라에서 살고 있고요.
음. 어 따로 인제 독립해서 인제 자기 자가 빌라에 사시네요?
네. 네.
어 그러시구나. 그래 뭐 동생하고 동업을 하신다는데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먹고 살 만은 해요?
네. 네. 그래도 적금을 계속 붓- 하고 있어요.
오. 어 쓰고 적금 넣고.
네.
어.
아니 저는 쓰는 거를 많이 안 쓰고요. 거의 다 적금을 하는 편이라.
예. 음. 음. 아 참 알뜰하시네.
저희 엄마 닮아서.
예.
<laughs>
어 그래 이런 사람 누가 참 업어갈지 이 이 이 참 인생 로또인데 내가 보니까.
음.
어 참.
<laughs>
그래 뭐 상대 남성의 경제력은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그런 걸 생각해 본 적이 없고요.
음.
그냥 인성이 그냥 좋으신 분?
어 인성이 반듯하시고 예 또 품성이 좀 따뜻하신 분이면 된다.
네.
그리고 경제력은 막 기본 마 좀 뭐 넉넉하면 좋겠지만 마 자기 앞가림 잘하고 막 그러면 그 정도면 될 거 될 거예요? 아니면 쪼끔 뭐 좀 진짜 넉넉하신 분이 좋으세요?
아 저는 그런 거 스- 그러니까 신경을 안 써 봐서요.
어 그래 뭐 그래 아직까지 젊으니까 뭐 의기투합해서도 먹고살 수 있는 그런 어 자신감에서 나오는 말씀 같아요 보니까.
네. 생각을 안 해 봤어요. 네. <laughs>
어 그래요. 그리고 어 뭐 이상형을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말씀해 보세요. '나는 이러이러한 사람이 평소에 생각하고 있었다.' 할 정도의 그런 이상형.
그냥 저는 그 외모를 그렇게 신경 쓰는 편이 아니 아니라서요, 남자분 볼 때.
어 그 외모는 그렇게 그다지 안 보고.
네. 네. 그냥 인성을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음. 아 인성.
네.
그래 인간의 기본의 성이 인성 아닙니까? 그죠? 예 기본이 반듯하신 분.
네. 좀 그리고
음.
유흥업소 그런 쪽을 좀 안 다시 안 다시 다니시는 분?
어 뭐 유흥업소에 가 가지고 뭐 술을 뭐 좋아한다거나 그 뭐 음주 가무를 좋아한다거나 아 이러는 거는 어 좀 싫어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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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아해요. 네네.
어 그래 음주 가무를 하시는 거는 하시는 분들은 어 어 절대로 안 된다. 어 좀 가정적이고 어 서로만 서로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사이였으면 좋겠다.
네.
이 말씀 같은데 보니까요.
네.
예. 그래요. 또 뭐 있습니까?
아 그리고 저는 남자분을 만나게 되면
네. 네.
항상 한 걸음 뒤에 저는 있으려고 항상 그러거든요.
그 참 음 항상 예 항상 그림자로 있다.
나서지 않고 항상 한 걸음 뒤에. 네.
참 이렇게 이 그림자로 있는 게 참 정말 이 그 참 어려운 일이거든요.
아 그래요?
어 참 그 이 정말 인성이 반듯하셔야 '아 나는 그 남자의 그림자로 항상 남자가 돋보이는' 그런 그런 그 마인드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그 참 '그림자로 있다.' 참 그 현모양처의 어 표본이거든요. 예 '그림자로 있고 싶다.'
아 네.
하는 게. 아 참 이 시대에 참 보기 드문 그런 인성을 예 가지신 것 같아요. 아 정말 반듯하고 아 참 좋습니다.
아. 아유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뭐 상대 남성의 나이 차이는 우리 그 나이 기준으로 본인 나이 기준으로 위로 몇 살 아래로 몇 살 정도면 될까요?
네. 한 열 살까지 괜찮을 것 같은데요.
어 위로 열 살.
네.
어 위로 열 살. 아래로는?
아래로도 뭐 다섯 살?
어 아래로도 다섯 살 어 정도까지는 어 괜찮다.
네.
아 그래요. 그러면은 뭐 인제 그 남자를 예 만나면 인제 결혼을 전제로 이렇게 어 만나보고 싶은 거죠?
네.
예. 그러시고 뭐 처- 처음이야 뭐 그냥 이렇게, 이렇게 알아가는 과정이 있을 거고 예 그런 부분에 '아 참 이 사람 괜찮다.
네.
아 끝까지 이렇게 한 곳만 바라보고 갈 수 있는 사람이다.'라면은 어 인제 마음을 열 생각을 가지고 계신다 이 말씀이잖아요.
네.
그래 참 이렇게 어 사십 년 넘게 이렇게 어 미스로 혼자 이렇게 예 사셨는데 그동안 뭐 외롭다는 생각은 좀 안 하셨어요?
그런 생각은 못 했어요.
어 그래 그럼 좀 어 그러니 아직까지 혼자 살았겠지.
<laughs> <laughs>
어 그래 인제는 <tsk> 그래 뭐 혼자 사는 삶도 어 물론 뭐 자유스럽고 이렇게 좋겠지만 이제 나이가 자꾸 더 들면 어 옆에 사랑하는 사람과 이렇게 함께 어 세상을 살아가는 게 예 더 좋습니다.
네.
예 그래서 더 늦기 전에 뭐 그 미혼이면은 더 좋고 어 한번 예 갔다 오신 어 돌싱도 괜찮고 예 그렇다 이 말씀이잖아요.
네.
어 그래 인제 좋으신 분을 만나면은 어떻게 한번 어 살아보고 싶었어요?
어.
꿈꾸는 뭐 결혼 세상이 있을 거 아닙니까?
어 그냥
음.
커피 전문점도 가고 네.
음.
같이 손잡고
그 음.
뭐 음식도 같이 먹고
음.
네. 가까운 산에 같이 가고도 싶- 네.
음. 운동도 하고 그래 뭐 또 여행도 한 번씩 가고 참 이렇게 어 또 브런치도 한 번씩 가서 커피 한 잔 탁 하고 예 이런 그냥 소소한 소확행이다.
네. 네.
그죠?
네.
예 소소한 행복을 꿈꾸는 이런 아름다운 아가씨를 오늘 제가 소산TV에서 소개하게 되어서 아 정말 제가 에 보람되고 참 어 어 영광입니다.
아 제가 고맙습니다.
어 음 그래서 제가 좋은 짝을 한번 잘 찾아볼 수 있도록 어 제가 한번 어 어 찾아보겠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예. 그래요. 오늘 그 참 본인의 그 솔직 담백한 말씀 감사드리고 예 좋은 인연을 제가 잘 찾아서 연락을 드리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수고
수고하세요.